안녕하세요. 벚꽃TV의 벚꽃이요. 오늘은 이 호시노아이를 갖고 놀아볼게요. 랄라랄라. 자, 호시노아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유형을 알려드리죠. 자, 이 받침대를 뗐다 다시 붙일 수 있어요. 그럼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면서 놀이를 할 수 있고요. 호시노아이를 사서 이걸 조립하는 거여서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자, 세 번째 유형은 이게 막 플라스틱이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놀이할 때 편해요. 자, 그렇다면 놀이할 때는 이게 받침대가 빠질 수 있어서 이렇게 떼고 노는 게 더 좋아요. 자, 그렇다면 한번 호시노아이와 놀아볼까요? 네. 자, 가다 보면 하트 분수가 나와요. <clears throat> 자, 호시노아이를 따라가 봅시다. <clears throat> 보면 이렇게 분수가 나와요. 하트 모양이에요. 자, 하트 모양. 그쵸? 호시노아이를 따라서 뛰어볼게요. 하트, 하트. 이렇게 호시노아이를 가지고 놀 수 있어요. 땅에 닿는 척 동영상으로 찍으며 놀 수 있어요. 지금 땅에 닿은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땅에 단 척하면서 동영상으로 영상을 만들면 재밌게 동영상 찍어 놀 수 있어요. 대신 여기 밖에 사람이 많이 없어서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자, 다음은 마지막으로 호시노아이를 따라서 하트를 만들 거예요. 자, 시작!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면 신나게 놀 수도 있어요. 집에서도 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자, 그렇다면 다시 받침대를 끼우러 갈게요. 그럼 안녕.